시의원 강세창입니다. 최근 일본 아베 총리와 그 하수인들이 일본군 위안부를 부정하는 망언을 서슴지 않고 있으며 고노 담화에 대한 수정은 고려하지 않고 있으면서 검증을 하겠다는 교활한 말바꾸기에 흔들리는 정부와 정치권의 모습에 답답함을 느껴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의정부시의회는 일본 아베 정권의 일본군 위안부 망언에 대하여 강력히 규탄하며 정치인, 고위관료 등의 무책임한 망언을 즉각 중단하고 이번 3월 말까지 아베 총리는 책임 있는 사과, 재발 방지 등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만약 이를 이행치 않을 경우 아베 정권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책임을 물어 일본 왕에 대하여 대한민국에 사용되고 있는 가장 강력한 말로 규탄할 것을 명백히 밝히며 성명서를 마치겠습니다.
아베 총리에 대한 경고 서한을 하시게 된 계기 같은 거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지금 아시다시피 일본 아베 정권을 아베를 비롯한 그 정치인들이 망언과 망동을 일삼고 있는데 이 대통령을 비롯해서 장관, 국회의원, 이 사람들이 단 한마디 발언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고 이 얕은 최고 그 핫발이 의정부시의 의원이 나서게 됐습니다. 분명히 3월 말까지 아베가 우리 불쌍한 위안부 할머니들에게 사과하지 않는다면 일본 왕을 겨냥해서 일본 왕을 강력하게 규탄하겠습니다. 일본 왕은 우리 불쌍한 위안부 할머니들 앞에 석고 대죄하라. 네?
일본 천황이 아니라 일본 왕이라고 표기를 하셨는데 의도적인 것이죠?
예, 맞습니다. 일본에서 자기네들이 천황이라고 그러는 거지 우리 한번 왕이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베가 사과 안 하면 저 분명히 일본 왕을 세계 조롱거리로 만들 겁니다. 여기서 뭐 욕을 할 수 없는 거고 한마디로 강아지로 만들어 버릴 겁니다, 제가.
아니, 일본 대사관에서 공식적으로 접수를 거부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사람들이 아니잖아, 그 자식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래 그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망언과 망동을 하는 사람들이 뭐 이런 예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무조건 왕을 까는 수뿐이 없습니다, 일본.